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군 간부 선발도구 필기와 군 면접을 지도하고 있는 군뜨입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삼 년 대비 항공준사관 여러분 군뜨 모의고사 이 회 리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. 자, 우리 혹시 이 영상을 보시는 부사관 장교 준비하는 친구들 중에서도 아, 선생님 저 무료 모의고사 좀 다운받아서 풀고 싶다라고 하신 친구들은 아래 보이시는 여러 핸드폰 번호나 카톡으로 문의 주시면 저희가 모의고사 드리거든요. 그래서 그거 다 푸시고 그 다음에 영상을 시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 부분 한번 알아보도록 할 텐데, 먼저 여러분들 우리 준사관 전용으로 만든 모의고사이기 때문에 아직 여러분들 지금 푸시지 않은 친구들은 영상 정지하시고 먼저 저희한테 모의고사 받으셔서 다 보신 다음에 리뷰 영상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한번 볼게요. 일단 난이도가 있었던 문제 별 네 개랑 별 다섯 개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한 여덟 개 정도가 출제가 되었고요. 그 다음에 중급 이하 문제, 중급 이하 문제들은 한 열두 개 정도 출제가 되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여러분 대표적으로 시간이 많이 걸리는 대세 유형 표 계산 문제는 일 번, 사 번, 육 번, 십 번, 십팔 번, 십구 번 보시면 될 것 같고, 변별력 대표 문제는 사 번, 육 번, 구 번, 십 번, 십삼 번, 십구 번, 이십 번. 만약 여기 지금 제가 일곱 개 설정을 해드렸죠. 이 일곱 개 중에 내가 다섯 개 이상 맞았다라고 하는 친구는 굉장히 잘하시는 친구들이에요. 근데 이 중에서 이제 여러분들 하나, 두 개만 맞았다 하시면 아직 중급 난이도 문제는 굉장히 잘 푸는데 어려운 문제들은 내가 조금 접근하기 어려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한번 좀 변별력 있는 문제들 한번 살펴볼까요? 일, 네, 일단 사 번 문제 보시면 이거는 식 변환 문제, 그 다음에 식 치환 문제이기 때문에 요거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, 그 다음에 육 번 문제 한번 가볼게요. 자, 육 번 문제는 전형적인 표 계산 문제인데 이거는 여러분이 간단하게 일반화하는 작업이 좀 필요했어요. 그래서 이 부분도 여러분들 좀 보여, 좀 주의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그 다음에 여러분들 이제 구 번 문제 가볼게요. 자, 구 번 문제 같은 경우에는 이건 십이 지간 문제, 십이 지간 문제가 나왔는데 요게 항공준사관 여러분 이십이 년도 일월 팔 일 있던 시험 그대로 여러분들 십이 지간 그때도 상당히 여러분들 텍스트가 길다 보니까 굉장히 학생들이 어려워했었어요. 그래서 그 부분 여러분들 좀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여러분들 십 번 문제 한번 가볼게요. 자, 십 번 문제는 여러분 어 이게 무슨 그림이 나와가지고 그림이랑 문자가 나와서 이거 어떻게 해결해야 될까 하는데, 요건 여러분 평균을 어느 정도 잘 이해를 했느냐, 평균에 대한 해석적인 부분이 나온 거라서, 자, 평균이라는 거는 두 사이의 정, 정중간, 중간을 이용해서 푸는 문제이기 때문에 그걸 좀 이해하시는 게 중요했고요. 그 다음에 여러분 십삼 번 문제, 자, 십삼 번 문제 같은 경우에는 아, 숫자가 좀 복잡했어요. 자, 계산이 이거는 계산 실수로 빠질 가능성이 좀 높았던 문제였기 때문에 좀 넣어놨고, 그 다음에 여러분은 십구 번 문제 가볼게요. 자, 십구 번 문제는 대표적인 짝표 문제이기 때문에 짝표 문제가 여러분 사실 가장 어려워하세요. 짝표 문제.
이유는 짝표 문제는 양쪽 다 봐야 되거든요. 그래서 짝표의 해설은 짝표를 풀어주는 게 중요하다. 그래서 그 부분 좀 안내를 해드렸고, 자, 이십 번 문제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이거는 어, 벤 다이어그램, 그러니까 세 가지의 벤 다이어그램을 활용하는 문제이기 때문에, 자, 이 벤 다이어그램을 정말 정석적으로 들어갈 것인가, 아니면 여러분 좀 약간 표, 그 센스나 스킬을 이용해서 좀 실전 개념을 이용할 것이냐, 이렇게 보시는 문제라서 이 문제는 그림도 좀 잘 그리셨어야 하고요. 그 다음에 여기에 대한 조금 센스 풀이도 좀 필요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전반적으로 여기에 해당하는 문제들이 난이도가 있었던 문제였기 때문에 아까 좀 전에 설명해드린 것처럼 일곱 개 중에서 다섯 개 이상이 맞았다라는 친구들은 굉장히 잘해서 지금 잘하고 계시는 거고요. 여기에서 이제 문제를 좀 많이 틀린 친구들은 이제 좀 난이도 있는 문제들을 섞어가면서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 또 중점적인 부분은, 선생님 저는 이 별 세 개, 두 개, 하나에서 문제를 틀렸어요. 근데 이거는 잘 분석을 하셔야 돼요. 여러분들이 시간이 없어서 틀렸는지, 그러니까 풀 수는 있었는데 시간이 없어서 틀린 친구도 많이 있거든요. 그 다음에 또 하나는, 아, 내가 계속 이 간단한 문제인데 읽다 보니까 계산 실수나 그 다음에 너무 시간 지체가 많다. 그러니까 중급 난이도 이하 문제들은 빨리빨리 해치워줘야 되거든요. 그런 부분에 대한 부족한 건 여러분들 원인 분석을 좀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. 자, 시간이 많이 걸리는 경우에는 결국에 항공준사관 시험에서 여러분들 이십 문제 중에 무조건 몇 문제? 다섯 문제 이상은 스킬과 센스, 빠른 여러분들 스킬로 풀 수 있는 문제가 출제되기 때문에 여러분이 그런 부분들을 다 치고 넘어가 주셔야 돼요. 그렇게 스킬로. 왜냐하면 모두 다 모든 문제를 정석적으로 풀 경우에는 여러분 시간 압박이 크게 되고요. 이렇게 별 세 개, 두 개, 하나를 틀릴 가능성이 높아요. 특히 십오, 십육, 십오, 십칠, 십팔 문제, 요 뒤에 번의 문제들은 다 맞춰야 되는 문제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부분을 놓치지 않기 위해서는 시간 관리나 시간 안배, 시간 분배가 굉장히 중요하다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이 회 리뷰 이렇게까지 한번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모의고사 필요한 친구들은 저희 이제 군뜨 연구소 여러분들 아래 보신 카톡이라든지 핸드폰 문자로 문의 주시면 저희 모의고사 여러분 보실 수 있기 때문에 정확하게 진단하시고 그 다음에 어떤 식으로 준비하시는 게 좋은지 같이 저희가 어, 분석도 해드리고 그 다음에 상담도 진행해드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. 오늘도 군뜨였습니다.